자, 이제 여러분들 교재 62페이지 충분 조건과 필요 조건을 한번 살펴볼게. 앞에서 역 우리가 대우를 배웠고 이제 조건도 조금 세분화해서 이름을 명칭을 지어주자라는 얘기예요. 충분조건, 필요조건, 필요충분조건 지금 세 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 충분조건, 필요조건, 필요충분조건. 자, 여러분들 책이랑 제 PPT랑 지금 조금 다른데 뭐 상관없습니다. 상관없고. 자, 우리가 특별히 앞에서는 어떻게 표현했냐면 P면 Q이다가 참이냐 거짓이냐를 뒤에 구분을 했고 뒤에 썼지. 근데 특별히 P면 Q이다가 참이면 앞으로 이렇게 쓸 거예요. 여기 화살표를 두 줄. 그러니까 P면 Q이다라는 명제가 참인 경우 우리가 그냥 이렇게 한 방에 써서 알아보기 쉽게 하자라는 거야. 자, 그때 이 명제에서 이렇게 약속을 합니다. P는 Q이기 위한 충분 조건. 충분 조건이라고 할 거고요. Q는 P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다라고 할 거야. 근데 이게 전혀 우리가 어떤 알 수 없는 용어를 정의한 게 아니라 제가 한번 이렇게 생각을 해볼까요? 사람은 동물이다. 이 명제 참이니 거짓이니? 뭐 최소한의 <laughs> 생물적인 상식이 있다면 사람은 동물 맞죠? 이거 참입니다. 참이고 사람이라는 조건, 동물이라는 조건이죠. 자, 그럼 잘 생각을 해봐. 사람이면 무조건 동물이지. 그지 않아? 사람이면 무조건 동물이에요. 그럼 사람이라는 조건은 이 둘을 동시에 만족시키기에 충분한 조건이지. 맞아? 이 두 개를 동시에 만족시키기 위해서 충분한 조건이잖아. 사람이기만 하면 당연히 동물이니까. 맞죠? 이걸 조건 PQ라고 해봅시다. 그럼 P는 충분 조건이 맞아요. P는 충분 조건이 맞고 Q, 동물이다 라는 조건은 동물이면 무조건 사람인가? 아니지. 동물 중에 뭐 토끼도 있을 테고 강아지도 있을 거야. 동물이다라고 해서 사람이다라고 확신할 수는 없지. 근데 사람은 동물 안에 있기는 하죠. 사람은 동물 안에 있긴 합니다. 따라서 이걸 우리가 필요 조건이라고 부를 거야. 그냥 필요는 한데 충분하진 않다는 얘기예요. 국어적인 이 뉘앙스 차이 알겠지? 이게 헷갈리시면 저는 이런 방식으로 기억하시는 게 제일 좋은데, 그냥 P는 충분 조건, Q는 필요 조건. 이렇게 간단하게만 외우셔도 돼. 화살표가 이렇게 나가잖아. 이렇게 생각해. 돈이 많은 사람들이 나눠주니, 돈이 없는 사람들이 나눠주니? 이거 좀 이상한가? 돈이 없어도 나눠줄 수는 있겠네요. 아무튼 이렇게 생각을 합시다. 돈이 많은 사람이 나눠주죠. 충분한 사람이. 무언가 여유가 있는 사람이 나눠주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여유가 있는 쪽이 P라고 생각하시면 돼. 그러니까 화살표를 나눠주는 거지. 맞아? 그러니까 이런 명제에서 얘는 충분 조건이다 라고 머릿속에 빨리빨리 떠올리시면 되고, 이쪽은 조금 불쌍한 사람이야. 그러니까 뭔가 받아야 돼. 화살표를 받아야 돼. 필요한 사람. 그래서 필요 조건이다 라고 기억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나와 있으면 R이면 Q이다가 참이라는 얘기지. 가운데 두 줄 그으면, 두 줄이 아니라 한 줄이면 참일 수도 있고 거짓일 수도 있는 거야. 그 중에 참이면 두 줄로 표현하자라는 게 지금 이 단원에서 처음 약속이고, 자, 그럼 R은 충분 조건이야, 필요 조건이야? 충분하지. 여유가 있으니까 화살표가 나가는 거잖아. R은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다 라고 얘기를 할 거고, Q는 불쌍한 애잖아. 화살표 받아야 되잖아. Q는 필요 조건입니다. 필요 조건은 필요 조건인데 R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라는 얘기예요. 자, 이 한국말로 다시 해볼까요? 사람은 동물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지. 사람이면 무조건 동물이니까 충분하잖아. 근데 동물은 사람이기 위한 단지 필요한 조건이지. 맞죠? 동물이라고 무조건 사람이 되는 건 아니니까. 자, 여기까지 문제 없어요. 나 혼자 없대. 네, 문제 없습니다. <laughs> 자, 이제 두 번째는 그러면 이런 경우가 있어. P면 Q이다도 참인데 Q이면 P이다도 참이래. 화살표가 양쪽으로 다 나가는 경우. 이 경우는 P는 충분 조건이기도 하지만 P는 필요 조건이기도 하죠. 이런 걸 우리가 필요 충분 조건이라고 합니다. 필요 충분 조건. 자, 여기까지 문제 없어요. 충분 필요 조건이라고 하시면 안 돼. 순서를 정확하게 약속을 하셨으면 그 약속은 그대로 따라주셔야 되겠고, P는 Q이기 위한 필요 충분 조건, Q는 P이기 위한 필요 충분 조건 둘 다 맞는 표현이 되겠고, 자, 제가 중요한 점만 한번 살펴볼게. 이제 여기서 그럼 진리집합이 어떻게 될까?
우리가 집합이 나오면 제일 중요한 게 포함관계예요. 한 집합이 다른 쪽에 포함이 되는지, 일정 부분만 공유를 하는지, 아예 교집합이 없는지. 자, 위에 거 보면 P는 Q이기 위한 충분 조건. 그럼 얘가 참이니까 진리집합의 포함관계가 이렇게 되겠지. 맞아. 아래는 P면 Q이다가 참이면 이것도 성립을 하고 Q이면 P이다가 참이니까 얘도 성립을 하는 거지. 이게 뭐야? P가 Q에 포함이 되고 Q도 P에 포함이 되는데 결론이 뭘까, 둘이? 같을 수밖에 없죠. 이걸 기억하셔야 돼. 진리집합의 원소들이 모두 같으면 두 조건은 완벽히 같은 조건이고 이런 경우에 필요 충분 조건이다 라고 한다는 얘기예요. 자, 여기까지 되죠? 제가 벤 다이어그램까지 그릴 필요는 없겠지. 뭐 이거 집합에서 다 배웠으니까 이제 해당되는 필수 예시? 필수 예제를 볼 텐데 내 마우스는 왜 맨날 어디 갈까? 또 여기가 있네. 뭐야? 자, 방금 했죠? 진리집합의 포함관계. 제가 오버해서 너무, 너무 많이 <laughs> 자료를 만들었나 봐. 저는 그래도 나름대로 이렇게 최선을 다해서 어떻게든지 수업 결손이 안 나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모르긴 몰라도 여러분들 분명히 힘들 겁니다. 힘든 게 저도 앉아서 이걸 편집을 하고 찍고 여러분들을 이렇게 보고 있으면 앉아있는 것도 굉장한 곤욕이고 모니터를 본다는 것 자체가 눈이 굉장히 힘들더라고. 힘든데 우리가 이게 평생 할 건 아니잖아. 평생 할 건 아니니까 <laughs> 다시 얼굴을 맞대고 이제 마스크를 벗을 날도 뭐 조만간 오겠죠. 그때까지만 좀 이런 마음은 안 가지셨으면 좋겠어. 아, 이거 하지 말고 나중에 하지 뭐. 나중에는 더 두 배의 시간이 들 수도 있고 더 격차가 벌어질 수도 있어요. 언젠가 수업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이런 시기에는 그냥 격차가 아니라 초격차가 벌어질 수 있으니 여기서 쉬우신 분이면 본인이 방학 때 문제집 하나 더 선정해서 혼자 푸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고 어려우신 분이면 계속 보면서 제가 이 개념서를 선택한 이유는 개념서는 원래 독학도 가능한 책이야. 독학도 가능한 책이니까 제 설명이 부족한 부분이 있다라고 하면 책을 한번 다시 보는 방법을 추천합니다. 최대한 설명을 해드릴 거고, 자, 여러분들 책의 63페이지 필수예제 4번이네요. 조건 PQ가 다음과 같을 때 P는 Q이기 위한 어떤 조건인지 말하여라 라고 했어요. 자, 그럼 이런 문제는 풀어내는 방법이 크게 두 가지야. 첫 번째, 진리집합의 포함관계를 이용하는 경우가 있고, 두 번째는 문장의 논리 구조를 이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제가 말은 복잡하게 썼거든. 문장의 논리 구조를 이해한다는 얘기는 그냥 딱 봐도 너무나 당연히 참인 거 있지. 근데 진리집합을 표현하려고 보니 무한집합이거나 표현하기가 애매한 경우가 있어. 예를 들면 뭐 x가 유리수다. 이 뭐야? 유리수가 뭔지는 알겠지만 다 나열할 수가 없죠. 1번부터 살펴볼게. P. 얘는 진리집합으로 따지는 게 훨씬 쉬울 것 같아. 왜? P는 0 이상 3 이하래. 여기 속하는 모든 실수니까 이렇게 되겠지. Q는 1 이상 2 이하래요. 요게 Q죠. 그럼 포함관계가 어떻게 되지? Q가 P에 포함이 돼야만 하겠지. 맞아? 그럼 화살표 어떻게 나가야 돼? 이렇게 나가야 되지. 맞죠? 자, 이제 방금 배웠던 거 연습. P는 무슨 조건이니? 불쌍한 애잖아. 화살표 봤잖아. P는 Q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죠. 자, 저는 네 글자만 썼거든. 저는 네 글자만 썼지만 수학적으로 엄밀하게 정확하게 쓰려면 P는 Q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다 라고 다 써주셔야 돼. 아, 저는 칠판에 똑같은 내용을 판서하기가 조금 버거우니까 그렇게 하는 것이고. 자, 2번 x가 0보다 작으면 얘는 무조건 0이냐 라고 했어요. X가 0보다 작으면 무조건 0이냐. 자, 이거 좀 주의하셔야 되겠네. 일단 x가 0보다 작으면 작으면 절대값 x가 마이너스 x니까 0인 거. 이쪽 방향 화살표 맞죠? 맞지? 맞잖아. 그죠? 그러면 p는 그대로 충분 조건이네요 라고 하시면 안 돼. 왜 안 되냐면 이것도 확인해야지. Q, P도 만약에 반대 방향도 참이면 필요 충분 조건이라고 하는 거지. 충분 조건이 아니라. 자, 그럼 얘도 참인가 볼게. X 플러스 절대값 x가 0이면 반드시 x는 음수냐 라고 볼게요. 이건 참일까요? 거짓일까요? 거짓입니다. 왜죠? 혹시 x가 0이면 어떻게? 0이면 이 조건은 만족이 되는데 0보다 작지는 않지. 이런 예시를 무슨 뭐? 반례. 반례가 하나라도 존재하면 이쪽은 거짓이죠. 맞죠? 그럼 화살표가 양쪽 방향으로 모두 나가진 않으니까 필요 충분 조건은 아니고 단지 무슨 조건? P는 Q이기 위한 충분 조건 되겠지.
자, 되죠? 자, 세 번째. X제곱이 1이면 x는 1이냐 라고 했어요. 이거는 진리집합으로 이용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 왜? 원소의 개수가 유한개야. X제곱이 1이 되는 원소는 마이너스 1, 1이지. 자, Q의 진리집합. 절대값 x가 1이래. 절대값을 씌워줬더니 1이 나오는 건 마이너스 1 플러스 1. 똑같지? 똑같으면 무슨 조건? P는 Q이기 위한 필요 충분 조건이라고. P이면 Q이다도 참, Q이면 P이다도 참이면 됐죠. 자, 이제 다음 문제. 몇 문제 안 남았습니다. 근데 진짜 힘들긴 하겠다, 여러분들. 모니터 쳐다보니까. 근데 저도 예전엔 굉장한 겜돌이어서 앉은 자리에서 20시간씩 게임하고 했는데 그때는 눈이 안 아팠거든? 요즘엔 아프더라고. <laughs> 이게 그때그때 다른가 봐요. 게임할 때는 안 아픈데. 자, 5번. X가 1 이상 5 이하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 다음과 같다. 충분 조건이 다음과 같다. 자, 얘는 무슨 조건? 필요 조건입니다. 죄송합니다. 또 돈 빌려준다고 전화가 오네요. 돈 필요 없는데 왜 자꾸 제 전화번호를 알고. 자, 이거 이기 위한 얘가 필요 조건이래. 얘는 필요 조건이야. 필요 조건이면 화살표가 어떻게 나가야 돼? 불쌍하니까 화살표 받아야 된다고. 그러니까 조건만 제가 써봤을 때 약식으로 이렇게 돼야 되지. 이놈이 필요 조건이라며. 이놈이기 위한 필요 조건, 필요 조건이니까 화살표를 받아야 되고, 그럼 진리집합의 포함관계는 이렇게 돼야겠죠. 약식으로 쓰면. 그 다음에 이거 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 얘래. 이거 이기 위한 충분 조건, 충분 조건이면 얘는 충분한 애니까 화살표가 이렇게 나가야 되죠. 그럼 화살 맞고 포함관계가 이렇게 돼야겠지. 맞아. 이 약속에 따라 정확하게 포함관계를 생각해 보셔야 되고, 5번 같은 경우는 거짓말 조금 보태면 그냥 매해 한 해 걸러 한 해 수능 시험에 나오는 형태의 문제예요. 물론 약간 조금 더 어렵고 변형을 하겠지. 자, 그럼 그림을 한번 그려봅시다. 일단 얘는 요 안에 들어가야 된대. 이거는 포함관계가 이렇게 돼야 되니까 A 이상 6 이하는 A가 이렇게 있어야 될 것 같아. 그치? 그 다음에 B 이상 4 이하는 이쪽에 포함이 돼야 된대. 그럼 B는 어디 써야 돼? 여기 써야지.
맞아. 근데 이 중에 B가 뭔지 몰라. 뭔지 모르니까 이제 부등식을 작성하는 거야. 그럼 노란색 안에 흰색이 들어가려면 A는 1보다 왼쪽에 있어야 되죠. 부등호를 작성을 하고 같아도 되지. 같아도 포함되는 거 맞잖아. 포함한다라고 얘기하니까 이거이고 B는 1보다 커야 되죠. 맞죠? 1보다 커야 됩니다. 같아도 되고요. 자, 이제 문제 마지막에 뭘 물어봤냐? A의 최대값, A가 가질 수 있는 가장 큰 값은 1이고 B의 최소값, B가 가질 수 있는 가장 작은 값은 1이지. 둘이 더하시면 2 나오겠네. 맞죠? 헷갈리시면 안 돼. 뭐 헷갈릴 게 별로 없어. 이거 이기 위한 얘가 필요 조건이야. 얘가 필요 조건이니까 화살표를 받아야 돼. 화살표를 먼저 표시하고 진리집합의 포함관계를 예상을 하고 그림 그리시면 되죠. 그림 그리고 마지막은 부등식. 여기 예제는 싸그리 다 조금 이따 시간에 풀어보셔야 됩니다. 여기만 잘 하시면 뒤에는 뭐 증명은 금방금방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제 필수 예제 6번. 여러분들 책에는 65페이지죠. 전체 집합 U에 대하여 두 조건 PQ의 진리집합을 각각 large P, large Q라고 하자. Not P는 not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다. 자, 여기서 조건을 제가 해볼게. Not P는 무슨 조건이래? 결국? 충분 조건이야. Not P는 충분 조건이니까 충분하다니까 화살표가 나가면 돼. 어디로? Not Q로. 자, 그럼 진리집합은 얘는 P의 여집합, 부정이니까 Q의 여집합, 화살표를 맞았으니까 포함관계는 이렇게 되겠죠. 맞아? 어? 그럼 둘 다 여집합 띄워버리면 어떻게 돼? 포함관계는 반대로 헷가닥. 맞지? 이제 그림 그리면 돼. 앞에랑 똑같네. 이번엔 그림이 수직선이 아니라 벤 다이어그램이 되겠죠. Q가 P에 포함이 돼야 되는데 Q는 이렇게 있고 P는 이렇게 있겠죠. 이 상태에서 보기를 하나하나 판별을 하는 거야. 자, 1번 P랑 Q의 합집합이 Q냐라고 했어요. Q니 P니? P가 나오지. 지금 1번 땡이고. 2번 P랑 Q의 교집합은 P다. Q지. P에서 Q 빼면 공집합이냐? 아니지. 자, 4번 P랑 Q의 여집합. Q의 여집합이면 Q를 제외한 나머지거든, 이 부분. 자, 이 부분이랑 P를 합체시키면 전체 집합 맞지? 답은 4번이 되겠죠. 충분히 할만하지 않아? 아, 충분히 하실만 할 것 같아. 답은 4번이 되겠고. 일단 그럼 제가 이제는 다 풀어봤고요. 자, 복습 잘 해보시고, 네, 수고하셨습니다.